항상 기뻐해요.
두비 산업에 대해서.
이걸 한번 하세요. 한국에는 이게 없습니다. 천연색소가. 알지도 못하는 분야를 뛰어들어가서 한다는 게 매력을 느꼈죠.
네.
근데 아는 건 없고 매력은 있고. 그래서 관심 갖고 이제 하게 됐어요.
네. 제가 교회를 온 것인가 회사를 온 것인가.
내가 살면서 그 사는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함으로 인해서 얻는 소득으로
교회 같은 믿음의 기업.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또 생명과 재물을 주신다.
회사의 비전과 그리고 또 핵심 가치는
목사님 설교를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교회 같은 기업, 교회 같은 기업. 이 교회 같은 기업은 어떤 기업인데 그냥 대답을 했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 핵심 가치를 자꾸 주시는데 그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기업을 해라. 핵심 가치는 예수님처럼 고객을 사랑하고 고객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것을 믿음의 공동체요, 예배의 공동체요, 선교의 공동체를 이루는 걸 저희가 이제 핵심 가치요, 비전이요, 미션으로 자꾸 가게 됐던 겁니다.
네. 제가 이렇게 듣기만 해도, 대표님 설명 듣기만 해도 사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 저희들이 솔직히 실천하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주식회사 두비가 개인 소비자보다는 이제 그 회사 간의 네, B2B를 하시는데 어떤 때는 그런 크리스찬적인 그 사명으로 사업하시는 게 좀 힘드실 때도 있으셨을 텐데 힘드신 점 많으셨죠?
B2B.
어떤 어려운 점, 뭐 에피소드 있으시면 좀 네, 설명 좀 해주세요.
그래요.
네.
힘든 점이 많이 있었죠.
네.
먼저 이제 크리스찬의 그 모습이나 그런 단어 또 그런 언어가 쓰여지면은 아예 거절을 했던 업체들도 있었고요. 예, 이제 가라.
아, 네.
예, 그런 업체도 있었고 또 한참 거래 중인데 그런 모습이 보이면은 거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실제로 중단도 된 경우도 있었고요.
네.
또 제일 어려운 게 이제 부정적인 부정 방법에 부정 방식의 거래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있었어요. 이제 술로 대접받길 원하고 또 뭔가 이렇게 부정적인 뇌물 그런 거를 받길 원하는 그런 업체도 있었고 사람도 있었고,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외면도 당하고 또 거래도 거절 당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거래가 되고 있는데도 다른 업체를 바꾸고, 예.
네. 아, 그렇죠. 네. 네, 뇌물. 음. 네. 음. 아, 그 계약서를 파기하면서 그렇게 하나요? 어떻게?
계약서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 거래는 계약서 없이도 거래가 되니까 그냥 거절하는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말도 없이.
아,
또 중단도 하고 다른 업체랑 교체도 시키고, 예, 뭐 이제 그런 것들이 종종 있었죠.
네. 그렇죠. 네.
있었는데
음, 음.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오는 그 느낌은 한편으로는 굉장히 속이 상하죠.
네. 음, 음. 네.
화도 나고. 그 품질 좋으면 되고 가격 좋으면 됐지. 내가 크리스찬인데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거래를 끊고 이렇게 하면 되나 하는 마음이지만,
네.
아이 까이거 뭐 밥 먹다가 돈 안 벌리면 라면 먹고, 라면 먹다 안 되면 물 먹고, 물 먹다 안 되면 죽으면 되지.
아,
<laughs> 그런 생각을 하니까 뭐 겁이 안 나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뭐 우리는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한 번 살다 가는 인생인데 기왕이면 하나님 사람답게 살다가 가지. 구질구질하게 타협 안 하겠다. 그래서 타협 안 했죠.
아니, 그 클라이언트면 어쨌든 접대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말하는 늘 그 시쳇말로 말하는 갑과 을의 갑이잖아요.
음. 예. 음. 예.
그런데 을의 입장에서 그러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 마음은 어디서 왔는지 참 <laughs> 네, 어떤 마음이셨는데 그 마음이 드셨을까요?
음. 그렇죠. 어, 제가 고집이 있어요.
네.
옳다고 생각하면은 그 길은 그냥 갑니다.
네. 아,
그게 이제 경영이라는 정의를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그 유명한 경영학자가 이제 한 얘기인데, 경영이라는 거 옳은 일을 올바르게 하는 게 경영인데, 그럼 경영자는 옳은 일을 올바르게 하는 사람이란 말이죠.
네. 음. 음. 네.
그럼 내가 하는 일이 옳다, 하나님 방식으로 옳다고 생각하면 그냥 가면 되죠.
네.
예.
네.
그 옳지 않은 일을 하진 않으니까. 예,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가면은 또 그게 정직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뭐 뇌물 술 대접해가면서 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한 고집 하면서 간 거죠.
네. 음. 네. 네.
<laughs>
네. 그 힘든 일이 이렇게 회사 경영하시면서 힘든 일이 있으셨을 때, 장로님은 어떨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여쭈시기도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아주 굉장히 절체절명의 그럴 때도 있으셨을 테고, 그럴 때 이제 장로님이 지금까지 걸어오신 것들 또 회사 경영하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정말 굉장히 어마어마한 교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장로님, 하나님 언제 만나셨어요?
저희 집안은 뭐 전부 미신 집안이었죠. 불교 집안도 뭐 애매한 거죠.
네.
이제 뭐 4월 초파일 되면 우리 어머니 절에 가시고, 그리고 이제 옛날부터 우리 선조 때부터 우리 돌봐줬다는 뭐 보살, 뭐 보사, 뭐 그런 분들이 와서 무슨 이제 때 맞춰서 이건 이때 이렇게 하고 점치고 뭐 하는 그런 집안이었죠.
네. 네. 네.
유일하게 우리 아버님 바로 위 형님만 크리스찬이셨어요.
네.
그 형님, 큰아버지, 큰어머니만.
큰아버님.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유교 문화, 불교 문화, 미신 문화가 섞여 있는 집안에서 이제 자랐죠.
네.
자랐는데 제가 이제 그 대학 다닐 때 우리 집사람하고 연애를 하면서 저희 집사람이 크리스찬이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새문안 교회를 다녔죠.
네.
예.
아, 네.
근데 이제 우리 큰 처형이 그 새문안 교회로 저를 이제 초대를 한 거예요. 그 당시 이제 김동익 목사님.
김대무 목사님, 네.
그래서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랬는데 그게 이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는데 좋다.
네.
예, 좋다.
네.
그거는 느껴서 거부 거절은 없었는데 믿음이 무슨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두르진 않았어요.
네.
예. 그러던 차에
네.
이제 새문안교회에서 결혼을 했죠. 그게 85년인데 <laughs> 결혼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믿음이 그렇게 자라지는 않았어요.
아, 네. 네. 네.
예. 그러다가 우리 큰 처형이 이제 사업을 했었는데, 남자는 신앙생활 하려면 온누리교회에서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네.
온누리교회로 직접 오지 않고 그 옆에 그 골프 연습장이 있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골프를 몇 박스 치고 그렇게 하고 교회를 들어왔는데 하 목사님이 부흥 집회를 하고 계셨던 거로 기억이 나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어떤 말씀 중에 내 인생이 내 거냐라는 그런 질문 같은 말씀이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충격을 받았죠.
네. 음.
어떻게 내 인생이 내 거가 아니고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했는데 이제까지 새문안교회에서는 그런 감동 없이 그냥 신앙생활을 뭐 하는 둥 마는 둥 그렇게 했는데 그 말씀에 제가 뒤집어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회개를 시키시는데,
음.
뭐 이걸 해도 회개, 저거 해도 회개, 한 3년 동안, 예, 그 차를 타고 가다가 회개를 시키면 차를 세워놓고 옆에서 울면서 하나님 정말 이것도 잘못했습니다.
아, 3년. 음.
또 저것도 잘못했습니다.
네.
그 나이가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았는데 무슨 죄가 그렇게 많은지 쏟아져 나오는데 엄청난 죄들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심지어는 제 6, 7살 때로 기억나는데 그 동네 형이 딱지를 저한테 깡통에 담은 걸 갖다 주면서 내가 너하고 깐부하는 거야.
네. 음. 아, 간부.
예, 그러면서 그 딱지를 맡겼는데 전 그게 내 건 줄 알고 안방에 들어가서 그걸 펼쳐놓고 실컷 놀고 그랬다가 그 형들이 찾으러 온 거예요.
네. 아,
이제 그걸 농에다가 막 담아가지고 숨겨놨는데 우리 어머니가 들으셔서 그 형아들이 찾으러 왔는데 주라고.
네. 음.
근데 안 준다고 떼를 써서 결국은 이제 줬죠.
네.
줬는데 그게 도둑질이더라고요.
아이고.
하나님이 그걸 다 기억나게 하면서 회개를 하라고 하셔서 거기까지 회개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다 털린 거죠. 예, 그래서 아, 그렇구나.
네.
하나님은 내가 새로워지길 원하시는구나.
네.
그러면서 정말 제대로 회개를 했나 봐요.
네.
이 모든 게 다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얼마나 기쁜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제까지 경험 못했던 그런 기쁨과 행복이 꽉 밀려오는 그런 느낌이 왔죠.
네. 네.
그러면서 그때 이제 회사는 어떤 상황이었느냐.
네.
창업해서 한 5년쯤 된 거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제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시작했거든요.
네. 네.
근데 5천만 원을 쓰기 시작하니까 세금 내고 월세 내고 뭐 내고 뭐 내고 하니까 이게 이제 다 떨어져 가는 거예요.
네.
이제 그때가 바닥으로 치려고 했던 그 초입 단계였습니다.
그때가 아.
그게. 예.
음.
그래서 그랬는데 하나님 말씀이 새롭게 저한테 들어온 거예요.
네. 어떤 말씀?
예. 하나님이 이제 계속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를 계속 깨닫게 하시면서
주인이. 음.
내 인생이 이제 새로워지는 국면을 맞은 거죠.
네.
사업은 점점 어려워져 가는 단계로 들어가는데 왜 사업이 어려워졌느냐?
네.
시작해서 한 2, 3년은 선배들이 그렇게 많이 도와줬어요.
네.
어딜 가도 써주고 뭐 해서 써주고 써주고 했는데 문제는 기술적인 뒷받침이 되는 아이템이에요.
네. 네.
이 천연색소가.
네. 네. 네.
예.
그렇죠.
수입만 하다 팔다 보니까 기술적인 요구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기술적인 대응을 못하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거래가 중단도 되고 또 새로운 걸 요구하는데 대응을 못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사업은 전환점을 맞게 됐고 신앙의 전환점을 또 맞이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게 같이 왔어요.
같이 오셔.
예, 같이 와서 사업의 전환점을 맞기 시작하는데, 저는 사실 조금 여유 있는 어린 생활을, 어렸을 때는 좀 여유 있는 집안이었거든요.
네.
그 아버님이 약을 취급하시고 또, 예, 그래서 이제 뭐 먹고 사는 건 지장 없고 용돈도 <laughs> 넉넉하게 받고 잘 쓰다가 결혼할 때도 집도 한 채를 사주셨고 또 직장도 뭐 편하게 직장 생활 했고 이제 이런 어려움은 처음 겪는 거예요.
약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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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업으로 인한 어려움.
네.
또 가정도 우리 아버님 어머님 또 가족들 유복했고 집안이 굉장히 따뜻하고 좋았는데, 신앙으로 인해서 이런 변곡점을 한번 맞게 되고 사업으로 변곡점을 맞게 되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었어요, 그때가.
네. 네.
예. 그런데 신앙으로는 내가 새로워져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눈을 뜨고 나서의 이 현실 세계는 아주 어두워지는 거죠.
네. 아. 음, 음.
점점 점점 사업은 기울고 자본금은 다 털어먹고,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는 담보를 이제 대출을 받으려고 막 했고, 뭐 이제 그런 상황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서 신앙은 깊어지고 사업은 더 어려워지고 <laughs> 정말 그때 많이 울었죠.
네. 아유.
많이 울고 심지어는 IMF 직전까지인데 96년, 7년, 예, 그때쯤 돼서는 기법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네. 네. 97년. 네. 음.
오죽하면 그렇게 기도를 했을까요?
네.
하나님, 나 이 사업 망하게 해달라고.
아유. 아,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셨어요?
네, 그렇게 기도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빚을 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그때부터는 현금이 딸리니까 빚을 지기 시작하는데 그 빚을 갚을 길은 없고, 예, 뭐 빌려서 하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네. 예, 네. 음, 음, 음. 네. 네.
와, 하나님 눈 감으면 나 눈 뜨지 않게 해주세요.
아,
이렇게 기도하고 자고, 눈을 뜨면은 지옥이고, 예, 눈 감으면, 그리고 교회를 가면 천국인데 나오면 지옥이에요.
네. 음.
이제 채권 채무 전화들이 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감당하기가 되게 어려웠죠.
네. 어. 음.
그때 제가 그 아파트 담보를 친구 거를 다 썼고, 예, 현대아파트, 예, 예, 그거 아주 담보로 현대아파트를 줬는데 그것까지 다 탈탈 털어졌죠.
예. 네, 친구. <laughs> 네, 현대아파트. 네. 어, 어, 네.
또 딸 동창 아버지가 또 담보도 빌려줬어요.
네.
자기 집 쓰라고.
어휴,
인복은 있었나 봐요.
그러게 말이에요.
예.
<laughs> 네.
그거 빌려주고 해서 했는데 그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이거 털어놓고 저거 털어놓고, 심지어는 우리 집사람 친구 퇴직금까지 다 털어서 써도 이제 어려운 거예요.
어, 네. 아,
그게 왜 어려웠느냐?
네.
기술적인 대응이 안 되면서 일을 벌려놓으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거죠.
음, 네. 어, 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술적인 대응을 하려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네.
많은 실험을 하고 그러면서 기술력을 한쪽에서는 키우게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하시면서 한쪽에서는 망하고, 한쪽에서는 기술 키워지고, 한쪽에는 돈 쓸 돈 다 썼고, 이제 사면 초과의 상태가 온 거예요.
네. 네. 어느 정도 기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버텨내야 되는 기간이 있는데, 어떻게 버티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돌이켜보면은 사업 준비를 제대로 안 하고 일부터 벌린 거예요.
네. 네.
아주 그게 큰 패착이었죠.
네.
쉽게 얘기해서 도매만 하면 다 잘 될 줄 알았어요.
네.
근데 그 아이템은 도매 아이템이 아니에요.
네.
제조 아이템이고 기술이 따라가는 아이템인데 그거를 갖다 도매만 하겠다고 덤빈 게 큰 실수였고 실패였, 패착이었죠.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돈은 들어가는데 나오는 건 없고, 뭐 해서 팔았는데 뒷마무리를 받쳐주질 못하니까 고객들이 이제 외면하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제 사면 초과에 걸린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내가 매달릴 길이 없는 거죠. 앞뒤 다 막히고 옆에 다 막히고 이제 바라볼 곳은 하늘밖에 없었던 거죠.
네. 네.
예, 그게 97년 IMF 직전까지.
아,
예.
하늘만 바라보라고 사면을 다 막아버리셨네요.
그러신 것 같아요. 막아버리셨어요.
음,
준비 안 된 일 벌렸어.
음,
신앙 제대로 못 갖췄어.
네.
그러면서 이제 자본금도 충분치 않게 시작을 했고 기술도 없고 일만 저질렀을 뿐이지 준비는 안 됐으니까 당연히 오는 원리겠죠.
음, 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는 헤어날 길이 없겠구나 했던 게 그게 97년쯤 됐는데, 오죽하면 하나님 눈 뜨지 않게 해주세요.
네.
이제 망하게 해주세요.
음.
그렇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이제 재밌는 얘기가, 그때 이제 제가 어음을 빌려다 썼는데,
네.
그 당시에 이제 상일가구 사장이 저희 외삼촌이었었어요.
네.
그래갖고 어음도 빌려다 썼는데, 어음을 이제 막을 날이 한 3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음.
그때가 그게 한 장짜리가 5,300만 원짜리 빌려왔는데,
네.
아무리 돈을 모아도 그 5,300을 모을 길이 없어요.
음. 네.
그런 상황인데 이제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죠.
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음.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 전전날까지 어음은 내일 막아야 되는데 오늘까지 아무 뭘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기도하고 그냥 잤죠. 잤는데 아침에 출근을 했더니 기업은행 본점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음. 네.
혹시 해외에서 받을 돈 있습니까? 그래요. 있다고 그랬더니, 근데 왜요?
네.
그랬더니 입금이 됐다고. 그래서 무슨 입금이 됐죠? 그랬더니 뭐 얼마 받을 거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가 한 6만 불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그게 커미션, 기계 파는 커미션.
네. 네. 어.
그게 들어와도 지금 들어올 때가 아닌데, 이게 왜 들어온 거지?
네.
그래서 어딥니까?
네.
그랬더니 미국의 AI 사례.
네.
맞다고. 근데 지금 들어올 때가 아니고 아직 멀었다고. 그랬더니 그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요. 그러냐고. 그러면 그 당시에는 본점 가서 도장 갖고 와서 그 돈을 찾아왔거든요. 외환을 그렇게 찾았어요.
네 네. 음.
그걸 찾았더니 이 어음을 딱 맞는 돈이었었어요. 그게.
네. 음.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 거죠.
네. 아.
그래서 이제 미국으로 연락을 했더니 왜 이 커미션이 지금 들어왔냐?
음.
이 지금 들어올 때가 아닌데.
네.
그랬더니 그 미국 사장이 우리가 휴가를 가면 한 달 반 정도 플로리다 가서 쉴 건데, 미스터 박한테 갔다 와서 넣으면 늦을 것 같고 지금 넣으면 이를 것 같고 그냥 휴가 떠나기 전에 넣었다.
아. 음.
고맙다. 나 급했는데 그거로 인해서 고맙다. 그렇게 이제 연락을. 그 한 달 반에 뒤에 들어올 커미션을 하나님이 <laughs> 땡겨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로 어음을 막고 삼촌한테 그 수치스러운 면을 이제 안 보였던 그런 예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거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 기적을 체험했을 때는 그거로 이제 좋은데 이게 지속적이지 않잖아요.
네. 아 네. 네.
예.
그쵸.
또 그런 기적이 있어야 살고 그런 기적이 있어야 사는데, 꼭 사막에서 단비 한번 소나기 만나면 또 한참 있다가 또 소나기 만나야 사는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그 발걸음을 보니까 하나님이 처음엔 빈도수가 뜸했어요.
또 네. 네. 아. 네. 음. 네. 네. 네.
점점점 하나님이 주시는 빈도수가 빨라지더라고요.
음. 아.
예.
음.
그래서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있었는데 뭐였냐면, 하나님은 육적인 그릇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그릇을 챙기는 과정을 기다리시더라고요.
네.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호흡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